에헤이. 얼음은 녹여야지 제맛이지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라이어 그부시죠. 뭐? 지금 그부 스킨?
블리자드 그부인데요.
뭐요?
장난이.
블리자드 그부가 있을 리가 없잖아.
<laughs>
어라나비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넥슨 그부도, 아, 여기까지 넘어갔다. 좋아. 카정을 안 오니까 너무 편하구만. 그냥 오지게 가드리겠습니다. 이걸 오주총 닮았다. 그브.
야,
응?
하이브 그 남자 덩치 큰 애 있잖아.
네, 아, 그 조용선. 배신당하네.
걔 얘 왜 팔 잘렸냐?
걔요? 뭐 배신당할 때 잘린 거 아니야? 보고 있어, 지금? 뭐야, 방금.
보고 있었는데 팔 잘려있는데?
이런 젠장.
아, 총 맞았어요? 근데 총 맞았는데 왜 팔이 잘려?
아픈 총이었나봐.
로켓 런처 맞았어?
<laughs> 그런 거 같은데. 얘도 근데 진짜 충신인데.
어. 걔는 배신할 생각도 없었잖아.
어, 근데 모함을 바로 조져가지고.
딱 그 느낌? 그 부산행에서 그 날 스트레스 받게 한 남자. 딱 그,
아, 그 차장인가?
어, 같은 집들.
그 사람은 똑똑하긴 해.
도란검 하나 사들고.
좀 갈까요? 와드예요, 거기?
아니, 아직 박진 않았는데. 지금 박으러 간다.
아니,
박았나?
성, 땅.
네? 나 지금 피가 없어서 leash 좀. 야, 상대 정글 조심해.
여기 와드였네.
나 홍 못 해준다. 애매해. 피가 계속 얼음 기둥에 막히네.
딜 많이 넣어드렸어.
아, 피깅 좋아. 리퍼 아이 호랑나비 헤이.
쳐도 안 달겠다.
<coughs> 상대 정글 무무.
갈게요, 갈게요, 갈게요.
호랑나비 헤이. 바삭 hands up.
어이, 쌍놈 새끼. 치죠?
트런들 개 두들겨 빼들어 맞들어 빠르기. 아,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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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미아로서 텔은 없지만 우리 팀이 아까 같은 행동을 할 수 있으니까
오케이.
사주고 사주고 let's go. 레벨 2 차이 난다.
이게 다 딜갱에 의한 스노우볼.
거의 뭐 나비 효과.
아, 장동민. 나비랑 사귀는 거. 기못다.
턱형님이랑 안소진님이랑 사귀잖아.
근데 그거 주작 아니야?
주장 아닌 것 같던데.
얘네들 뭐 하면 믿을 수가 없어. 철구 나 처음에 사귄다 했을 때도 그거 지혜랑 저거 할 때도 결혼 주작인 줄 알았어.
결국 했잖아. 뭐 말하는 거 보니까 9월달에 걔 또 결혼한다는 거.
어, 유튜브에 올라.
어. 예, 나는 뭐
안소진이 너무 아까운 부분 아닙니까? 자주 봤는데.
나는 턱형 때문에 안소진을 알게 돼서.
뭐야, 안소진을 몰랐어?
나 역캠 안 봐.
아, 그래요? 이설도 안 봐?
어?
이설 안 봐, 이설?
구독은 해뒀어.
아, 아,
나는 보는 역캠이 거의 다 BJ 때문에 알아서. 이설 빼면 다 BJ 때문에 알았어.
아, 그래요?
윤댕님도 내가 대도서관 방송 구독해둬가지고 알게 된 거고.
도서관 때문에?
아무 저긴데.
나도 봐야지. 뭐해, 왜 빼?
무무 올라간다.
둘 다 땄으면 됐어. 게이득.
야, 런들이 미하다.
네.
오랑나비 헤이. 야, 나는 이렇게 부셔도 씨발 6분 안에 안 끝나는데.
우리 셋이서도 존나 두들겨 팼다니까.
아, 셋이서 때린겨?
어, 귀찮고 그냥 존나 팼어요.
셋이면 또 이야기가 다르지.
그럴 생각이었어요, 나도.
상관없어. 나 이거 포탄 밀면 돼.
세 명 개 후덜덜하네.
상관이
야, 쟤 노플이야.
못다. 아, 트런들?
응.
조지자, 그러면.
호랑나비 헤이. 다 부셔줄 수 있냐?
네, 한번 해볼게요.
나 바로 못 가게. CS 많이 뭉쳐있어서 먹을만 할게요. 노틸님, 렌즈 몇 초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렌즈.
상남. 역행 제대로 친 듯 안 친 듯 쳤네.
아, 나 궁 나간 줄 알았는데 궁이 안 나갔네. 다 부셔질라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트런들 미하다. 거기 합류하면 좋겠다. 용싸움에. 2차 벽에. 라인 좀 밀어볼까?
통통님 리아이요. 호랑나비 헤이.
김흥국이 무한도전에 나왔으면 좋겠고, 러닝맨에도 나왔으면 좋겠고.
난 동석이 형. 부산행은 너무 짧게 나랑 만났던 것 같아.
마동석이랑 만났어요?
아니.
아, 마블리.
만나면 나 시무룩할 것 같아.
그 사람 앞에 침으로 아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? <laughs>
<laughs>
타워 보실 수 있나요, 님들?
눈 못 마주칠 것 같아.
마치 제대로 쳐다본 사람이 몇이나 했다고.
그 형 너무 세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이 새끼 때려, 이 새끼.
런들이 갈 수도 있다. 런들이 텔 있어서.
나도 같이 잡. 얘는 좀 상황이 다르긴 한데.
나 같으면 포탑 먼저 부셨다.
그 버그 있는데?
뭐?
이 캔슬 살짝 타이밍 맞춰서 하면 평타가 두 발 나가는데?
너 런들이 형한테 내 얘기 못 들었냐? 나 세다고?
어?
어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게 런들이 형한테 내 얘기를 못 들어서 그런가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
너무 노궁이다.
니들 잘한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해도 잘하고, 이주도 잘하고.
탑 바이 2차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다음 판? 어딨어?
자리야 넘치지 뭐.
호랑나비 헤이. 미드 라인만 이제 푸시면 되네.
바삭해서 호랑나. 나 오늘 브랜드 뭐 나쁘지 않게 되는 것 같아.
나쁜 날이 몇이나 있었다고.
일주일에 한 번? 그냥 시청자 때문에 멘탈 나가면 그때부터 스킬 샷 꼬여. 축포야?
당연하지. 이런 씨발. 아이고, 아까워라.
학살 중입니다.
살짝 심장 뚫렸다.
피즈 올라오겠는데.
제압되었습니다.
뭐야?
음,
런들이 누구?
문어 개세다.
뭐지? 방금 피즈한테 딜 안 들어간 것 같은데? 쟁동이 있었나? 그냥 제자리 걸음이었구만. 너희가 쓴 이유 내 방송을 보지 않았기 때문이지. 기억하도록.
내 방송 뭐?
내 방송을 보지 않았기 때문에.
내 방송 뭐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게 음란마귀가 문제야?
뭐가 음란마귀야? 무슨 내가 뭐 했다. 용을 먹지만 정글이 가지 않는 센스.
나도 홍 안 하는 센스.
역시, 역시 난, 역시 난 스승.
애들 나 따라오는 것 같은데? 블루도 먹을게.
옛날에는 10킬 차이 나도 애들이 썰은 바로바로 쳤는데 요즘은 안 쳐. 아, 탑실수 만나겠다. 저 뒤쪽에 한 라인 더 올 텐데.
에? 어머, 저게 뭐야?
건들 no no. No no. No no. Q 한 대 쓰는 순간 바로 게임 끌겨. 은근슬쩍 먹네. <laughs> 야, 앞라인 니가 챙겨. 뒷라인 내가 올게. 아니, 앞라인. <laughs> 그러면서 앞라인을 왜 또 때려.
아, 미안. <laughs>
아, 내려봐줘야겠다. 아니다, 우리 이거 밀자.
오케이.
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정신 차려야 돼. 응, 님들 뭐 하는가임? 응, 우린 탐내.
제압되었습니다.
응, 님들 왜 한담?
한타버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먹는가임?
딱!
쟤들 왜 막으러 안 옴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야, 쟤. 오, 조졌다.
썰중입니다.
요것이 바로 딩랜드.
나 뱉는 순간 씨발 조져버리고.
내 죽어. 다요나라. 딕테 센세.
그런 거야 안 죽어? 나 딕태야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나 미대 나온 여자야.
미래?
미대, 미대. 몰라?
2대 아니야, 2대?
미술대학교.
<laughs> 아, 아는데, 아는데, 그 대사. 나 너무 진지충이었나?
우무 올라오겠다. 이런 사가지 없는. 이런 사가지 없는. 야, 피즈 온다.
그치, 그죠?
야, <laughs> 나 트런들이 갑자기 어디 딱 점프하길래 뭐야, 씨발 피즈 빙의했나?
<laughs> 뭐야, 그게.
아, 순간 놀랬어. 저 새끼 점프 뛰는 스킬이 있었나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한타 뭐임? 봄밀 거임?
나는 키를 먹을 수 있는 곳이야.
호랑나비 헤이. 지금 역관광 좋은 게 딱 탐켄치 뱉는 순간 궁 날리면 돼.
응.
그냥 내가 생각하기에 그 타이밍에
어,
뱉는 순간 탐켄치랑 튀겨. 아, 상대 물론 맛있겠네. 여보, 피즈 블루 먹으러 올 거거든. 컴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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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온. 뭐야, 피즈 블루 안 줘?
그런가 보고. 지금 무모가 혼자서 먹여 살리고 있어.
왜? 뭐
나름 저기선 에이스야.
그렇긴 한데. 뭔 재강성이죠?
뭐,
뭉쳐있지 마라. 무궁 있다.
탑 라인 끌고 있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타고산 좋았어, 브라더. 타고산 개구.
왔어? 어, 뭐야. 끝났어? 뭐야. 존나 시시하네.
야, 이 나이스. 내 팔자야.
심심한 날, 롤 하고 싶은 앱 검사양, 빡대가리,
날 박대가리 있죠.
요 값싼 컴퓨터, 에이스 완벽한 컴퓨터, 좋은 시스템 사면 게이득.
오예. 니마
엥.
홍보 노노임. 같이 하실 분들 닉네임 좀 적어주세요. 한 자리밖에 없긴 한데.
아니나.